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수익 열매를 주렁주렁 안겨드릴 두렁이 인사드립니다. 자, 금일 26년 2월 11일인데 반도체에 이어서 원전 전력 설비까지도 난리가 났습니다. 자, 북미에 이어서 일본, 중동까지 수출을 이어가고 있죠. 반도체뿐만 아니라 전력기기도 슈퍼사이클, 말 그대로 구조적인 성장 국면을 25년도에 이어서 26년까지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관세는 우리가 내겠다. 제발 물건만 달라. 자, K전력기기도 슈퍼을 등급을 했다는 겁니다. 관세를 내면서도 물건을 사간다. 수주 잔고는 쌓이고, 자, 그렇기 때문에 가격 협상력도 세졌다라고 하죠. 자, HBM만 하더라도 어때요? 굉장한 수요를 공급이 못 따라가다 보니까 가격이 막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들이 실적으로 이어지죠. 삼성전자, SK하이닉스도 분기 역대 최고치를 찍은 만큼 전력 3사 역시 역대 최고 실적을 기록했다라는 겁니다. 효성중공업, HD현대일렉트릭, LS일렉트릭, 자, 수주잔고를 합치면은 27조 원이 넘는다고 해요. 자, 이게 뭐 때문에 그렇겠습니까? AI 데이터 센터 증설에 따른 수요도 있죠. 추가로 노후화 전력 교체에 따른 수요도 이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두렁이가 오늘도 전력기기 관련 세 종목 준비를 해왔습니다. 영상은 끝까지 시청하셔서 대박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두렁이가 전력기기를 왜 미리 말씀드리느냐, 지금 원전 오늘 난리도 아니에요. 프랑스도 원전 6기 신설 에너지 계획 확정에 들어갔고 2023년까지, 2023년이란다. 2030년까지 전력 비중 60% 확대한다라고 하죠. 반드시 따라가는 거 뭐겠습니까? 전력 인프라예요. 그래서 오늘 보시면 한전산업이며 이렇게 우리기술이며 보성파워텍 이런 종목들이 강한 상승을 보였는데 무너지지 않고 다시금 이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다는 거죠. 자, 요즘 두렁이가 영상에서 남겨드린 말씀이 뭐예요? 미리 준비하자. 자, 보성파워텍을 두렁이가 바로 2월 9일이었죠. 에너지 주도주를 보셔야 된다라면서 두렁이가 말씀드렸던 위치 어딥니까? 바로 여기였죠. 위치 확인되시죠? 자, 가격대도 8,300원대 드렸었고 그 위치에서 오늘의 고점까지 보세요. 19%를 올려줬죠. 자, 뿐만 아니라 대우건설도 급등을 잡아드렸어요. 바로 2월 8일이었죠. 주말이었습니다. 자, 그 위치가 여기였는데 위치 확인되시죠? 자, 5,580원 밑으로 잡아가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위치에서 오늘의 고점까지 보세요. 37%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렇게 두렁이가 영상에서도 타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 근데 중요한 건 가격대까지 이렇게 적어드렸는데도 불구하고 놓치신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자, 영상 보시고는 놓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시기 때문에 대우건설 두렁이가 2월 9일에 5,770원에 잡으시라고 딱 드려놨었죠. 자, 영상도 찍어드렸지만 놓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수 있기 때문에 두렁이가 무료 공부방에서 드려놨던 위치에서 잡으셨어도 상한가 이상의 수익률이 나온 거죠. 자, 그리고 당장 우리기술 오늘 상한가 가게 생겼죠. 자, 두렁이가 무료 공부방에서 오늘 자, 오전 8시 23분 또 적어드렸죠. 8시 24분. 자, 우리 기술 제발 잡으시라고, 빨리 잡으시라고, 모두 수익 내시라고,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는다 까지도 말씀을 드렸어요. 자, 두렁이 영상 챙겨보신 분들은 아시죠? 쫙 들어올린 이후에 굴파다가 올라가는 요 흐름에서 저점 영역대를 깨지 않고 수렴하는 구간에서 빼꼼 빼꼼 상승 시그널을 계속 보여주고 있었죠. 정확히 여기서 드렸습니다. 자, 그 위치에서 오늘 고점까지 보세요. 19%의 상승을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 찾아봐야 되죠. 타점도 남겨봐야 되지. 그러다가 까먹고 놓치시는 분들 놓치지 마시라고 두렁이가 100% 무료 공부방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자, 이 모든 것들이 100% 무료 공부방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오셔도 되세요. 자, 하지만 요즘 변동성 장세 놓치는 종목이 너무 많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들어와 계십시오. 분명 도움됩니다. 자, 오시는 방법은 두렁이 개인 번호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초대 링크만 딱 보내드릴 건데 그 링크 클릭하시면 2, 3초 만에 공부방 입장이 가능하시니까 꼭 필요한 분들만 들어와 계세요. 자, 그리고 두렁이는 링크만 딱 전달해드리고 절대로 불법적인 전화, 문자 드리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칭 항상 주의하시고 그런 애들 신고해주세요. 자, 두렁이가 원전도 미리 준비하자고 말씀드렸는데 급등이 나오고 있죠. 전력 설비 쪽 미리 우리가 준비해야 됩니다. 세 종목 압축해서 말씀드릴 건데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두렁이가 이런 거 보면서 힘을 내고 있습니다. 댓글 적어주신 분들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첫 번째로 보실 종목은 대한전선입니다. 두렁이의 시그니처 종목이죠. 그리고 대한전선을 사랑하는 주주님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자, 우선 대한전선 초고압 전력선 해저 케이블 주요 매출비를 차지하고 있죠. 자, 초고압 전력선은 핵심 사업으로 미국, 유럽, 아시아 등의 글로벌 시장에서 대규모 수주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해상풍력 시장 성장에 대응을 하고 있죠. 신사업으로 집중 투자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AI 신재생 에너지 쪽에 있어서 글로벌 AI 데이터센터 인프라 확대로 인해서 전력선 수요도 급증하고 있죠. 마찬가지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서해안 고속도로, 전력 고속도로죠. 해저 케이블 수주에 인해서 안마 해상풍력이라던가 대형 프로젝트 수주로 성장성을 입증해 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우선 대한전선 상승하는 이 추세를 보시면은 꾸준히 저점을 높여가고 있어요. 그러면서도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이러한 흐름을 보이는 가운데 결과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요 앞에 있는 매물대들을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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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 시그널을 지나서 한번 들어 올렸어요. 물론 최근에 대한전선 흐름으로 봤을 때는 요거 시원한 상승 흐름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조금 또 눌러주고 있다라는 거죠. 물론 이러한 구간 구간마다 못 견디시고 나가시는 분들도 많이 봤어요. 왜냐면 댓글을 보면은 아이고 이제 못 견디겠다, 팔겠다, 이거 언제 가냐 그랬던 위치가 요런 위치였어요. 과거에도 요런 위치였고요. 하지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격대를 계속해서 계속해서 높여가고 있죠. 이 위치에서 못 기다리시는 분들은 고점 영역대에서 비중을 왕창 실어 들어가신 분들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왜냐면 그렇게 하게 되면은 심리적으로 지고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두렁이가 드리는 말씀이 있죠. 수없이 오를 만한 기업들 중에 한 종목으로 우리가 갖고 있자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대한전선 이 위치에서 지금 저점 영역대를 야금야금 또 올려주고 있죠. 또 이렇게 수렴을 해가고 있는데 추가적인 상승, 요 앞에 있는 전고점 34,450원 매물 소화 이후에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위치에서 이렇게 자리를 자리 잡고 있다는 겁니다. 자, 전력기기 슈퍼을이라고 하죠. 대한전선도 이미 미국 전력망 공급 계약을 1,000억 원 규모 수주를 이어가고 있고, 최근에 들려온 소식이 뭐예요? 미국, 북미뿐만 아니라 유럽까지도 노후화된 전력망을 교체해야 되는데 그게 어디 쉽겠습니까? 이거 보세요. 1960년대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거 그대로 유지하다가는 AI 데이터 센터 전력 공급 어떻게 하겠습니까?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노후 전력망에 AI 붐 발목을 잡힌 영국, 이거 뒤처지면 늦는 거예요. 주식도 마찬가지죠. 밑에서 잡아놓을 걸 하면 늦는 거예요. 자, 오늘 잠깐 요 LG전자만 하더라도 초급등을 보이고 있죠. 자, 두렁이는 말이죠. 공부방에서 이미 자 12월 넘어서 내년 1월까지 미리 준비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뿌린 씨앗이 어떻게 자라는지 한번 지켜보세요 라고 공부방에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지금은 싹쓸이 해야 되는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떤 종목을 드렸어요. 자, 바로 LG전자였습니다. 94,000원에 땅땅. 자, 그 위치가 여기인데, 자, 두렁 영상 챙겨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왜 이 위치에서 드렸는지. 이 저점 영역대 가격대 스물스물 끌어올려주고 있죠. 자, 이렇게 수렴하는 구간에서 뭘 보여줬어요? 빼꼼 빼꼼 상승 시그널을 보이더니 여기 약간의 상승. 두렁이가 요거 보고 들어갑니까? 아니죠. 1월을 준비하고 2월을 준비하고 보세요. 조정 구간에 털리는 건 누구다? 개미들. 저점 영역대 끌어올리면서 다시금 올려줄 때 두렁이가 드렸던 94,000원대 들여밟고 다시금 매물 소화 올렸다 눌렀다 다시금 굴파고 매물 소화. 자, 이 과정을 반복하지만 결국은 어때요? 오늘 완전한 초급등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저점 영역대 깨지 않고 계속해서 올려주고 있죠. 요즘 시장이 이래요. 그래서 두렁이가 미리미리 잡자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다시 대한전선으로 와서 타점을 잡아드려야죠. 자, 대한전선 이렇게 정리해드릴게요. 31,250원 밑으로 1차 확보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일봉상 위치 확대해서 보시면은 요 31,250원 밑으로 1차, 자, 그리고 2차 잡는 자리는 요 28,700원. 자, 올려줄 때 한번 들어올리려다가 눌렀다가 들어올리려다가 눌렀다가 빼꼼의 영역을 지나서 그냥 돌파를 해버렸죠. 그 자리가 28,700원대이기 때문에 요 자리 2차 확실히 지지 여부를 보고 들어가는 자리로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매수 타점에서 유동성이 풍부하다 보니까 잡자마자 올라가는 그런 경험들을 몇 번 하신 분들이 계실 수는 있어요. 자, 근데 그 매매 반복하다 보면은 나중엔 박살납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전략대로 전략대로 분산해서 분할로 들어갑니다. 아시겠죠? 자, 영상 보시고 참고하시는 분들은 참고를 잘 해보세요. 대한전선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공략을 한번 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물론 두렁이가 오를 만한 종목 영상을 찍어드리지만 LG전자 영상 찍으면은 요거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많이들 안 보세요. 빠르게 올라가는 종목들을 원하시기 때문에 그런가? 자, 근데 이런 기업들 저점 주면 얼마나 좋은 기회입니까? 자, 두렁이가 한 영상에서 모든 종목을 담을 수 없지만 공부방 오시는 분들은 이렇게 실시간으로 두렁이가 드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맞죠? 자, 올라갈 만한 종목들 놓치면 아깝잖아요. 자, 나는 실시간 매수 타점 놓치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만 꼭 들어와 계세요. 두렁이 100% 무료 공부방이라고 말씀드렸죠? 부담 없이 오셔도 됩니다. 오시는 방법 두렁이 개인번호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두렁이가 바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두렁이 공부방에 벌써 조금 있으면 31,200여 분이 되시죠. 지난주까지만 하더라도 29,000여 분대였는데, 자, 이 수많은 분들이 순식간에 이렇게 빨리 늘어난 이유가 뭘까요? 장은 정말 좋은데 이미 검색해보면 주가는 쭉 올라갔다가 꼬리 달리고 그런 경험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위에서 따라 붙는다? 거기서 더 빠지면은 바로 계좌에 파란불 박히거든요. 한마디로 시장은 좋은데 놓치시는 분들이 많은 거예요. 자, 그래서 두렁이가 놓치시지 말라고 공부방에서 이렇게 다시 한번 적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공부방 오시면 두렁이가 어떤 종목을 드렸는지, 자, 그 종목들의 위치가 어디까지 올라와 있는지 오셔서 꼼꼼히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래 좋다, 내가 두렁이 너만 믿고 한번 따라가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고 오세요. 진짜 늦지 않았습니다. 자, 공부방 오시기로 마음 먹으셨다면 더 편리하게 오시는 방법도 설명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이 있는데 눌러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누르시는데 1초도 안 걸리니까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세요. 두렁이가 이런 거 보면서 힘을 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댓글 적어주시는 분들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댓글창에 이러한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핸드폰에서 이거 눌러보시면 자동으로 2번이 되어 있으실 건데 오른쪽에 문자 보내듯이 전송만 누르시면은 무료 공부방 링크 자동으로 받아볼 수 있고요. 그거 링크 클릭하시면 2, 3초 만에 공부방 입장이 가능하시니까 장중에 실시간 매수 타점 꼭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만 입장에 계세요. 더 편리하게 오실 수 있도록 두렁이가 이렇게 링크를 만들어 놓은 거니까 많이들 이용해 주세요. 자, 두 번째로 보실 종목은 HD현대일렉트릭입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효성중공업, HD현대일렉트릭, LS일렉트릭 수주 잔고만 27조 원이 넘는다고 하죠. 그만큼 실적이 바탕이 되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거 금액대가 높다고 해서 무거워 보인다? 요즘은 그런 거 상관없이 고객 예탁금만 거의 110조죠. 최소 100조입니다. 언제든지 수급이 유입되면은 요 자리 못 보는 자리가 될 수가 있어요.
자, 보시면 HD 현대 일렉트릭도 두렁이가 2월 3일에 미리 준비를 하자라고 말씀드렸던 위치가 바로 여기였죠. 자, 이 위치를 보시면 요 차트 위치상 저점 영역대를 스물스물 끌어올리면서 여기 뭐예요? 딱 수렴하는 구간 계속해서 튀려고 빼꼼빼꼼질을 했던, 근데 바로 안 가고 굴파왔다가 물론 지수의 영향도 있었겠죠. 하지만 추세는 깨뜨리지 않고 다시금 올려주면서 두렁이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건 뭐죠? 요 100만원대 매물 소화 이후 추가적인 상승을 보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위치 그대로 와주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 건 뭐예요? 추가적인 상승을 노리자는 겁니다. 물론 여기서 잡은 분들은 수익 구간이실 수는 있는데 추가적인 상승 노려보자라는 겁니다. 자, 상승 모멘텀은 충분하죠. 요즘은 어딜 가나 AI, AI, AI 데이터 센터 증설 계속해서 기사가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북미 노후 전력망 교체 요것도 계속 나오고 있죠. 그런 수요는 계속 될 거란 겁니다. 자, 그리고 변압기, 전력기기 부문에서 폭발적인 성장을 기록하고 있는 HD 현대 일렉트릭 25년에 이어서 26년도에도 높은 수주 잔고를 바탕으로 고마진 성장이 지속 가능한 기업이죠. 발전, 송전, 배전, 변환, 소비에 필요한 전력기기, 변압기, 차단기, 자 그리고 ESS 이런 거를 제작 공급 중에 있다는 거예요. 자, HD 현대 일렉트릭에 대한 모든 걸 두렁이가 공부방에 올려드리고 있죠. 자, 실적도 보시면 보세요. 예상치보다 훨씬 뛰어넘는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을 기록했다는 겁니다. 자, 2월 8일에 기사를 보시더라도 HD 현대 일렉트릭 미국 빅테크와 대규모 수주 합의를 했다는 거예요. 2030년까지. 자, 근데 기가 막히게 차트 위치도 이렇게 만들어 가면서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내는 이러한 수렴하는 구간을 만들어주고 있죠. 자, 그렇다면 이 위치 조정을 주더라도 굴팠더라도 올라갈 수 있을 만한 그러한 패턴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요 가격대 99,400원 밑으로 1차 확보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아, 두렁이가 99,000원이라고 말했나요? 99만 6천원 밑으로 1차 확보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일봉상 위치 보시면 지금 99만 4천원대인데 요 밑으로 1차 확보, 2차 잡는 자리 요 93만원, 2차 확실히 지지 여부를 보고 들어가는 자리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이러한 변동성 지루하다 하기 싫어요 하시는 분들은 바로 공부방 오세요. 두렁이가 오늘 우리 기술 잡아드렸잖아요. 자, 근데 보시면은 올라갈 만한 종목들 중에 빠르게 수급이 들어와서 올라갔던 것 뿐이지 어차피 올라갈 애였다는 겁니다. 자, HD 현대 일렉트릭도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공략을 한번 잘 해보세요. 자, 잠깐 LS일렉트릭도 와서 보시면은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쭉 가격대 끌어올린 다음에 여기 어디예요? 저점 영역대를 계속해서 올려주고 있죠. 수렴하는 구간에서 치고 올라갈 만한 자리인데 한번 굴팠다가 올려주면서 여기도 한번 치고 올라갈 만한 자리인데 눌렀다가 올려주고 눌렀다가 올려주고 요 상승 흐름을 계속 반복하고 있죠. 근데 견디실 수 없는 분들 이렇게 음봉 세네 개만 나와도 그냥 세력들한테 물량을 내주지 않습니까? 근데 보세요. 결과적으로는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어요. 여기서 돈 빼서 번쩍번쩍 눈에 띄는 거 들어갔는데 거기서 빠지고 그 종목 빼서 다시 여기 들어왔는데 여기서 조정 주면 또 빠지고, 자, 이 매매 반복하실 거예요. 그러면 안 됩니다. 자, LS일렉트릭도 보세요. 두렁이가 1월 14일이었죠. 그때 차트의 위치 보세요. 여기 어디예요? 앞에 있는 매물대 빼꼼 빼꼼 올라갈 만한 자리, 만약에 여기서 조정을 준다 하더라도 전략적으로 들어가면 결국은 오를 만한 자리 기업이었기 때문에 말씀드렸던 가격대가 53만 7천원대였어요. 자, 1월 14일이면 위치가 여기죠. 자, 그럼 보세요. 이 저점 영역대 끌어올리면서 앞에 있는 매물대 수렴하는 구간 뭐예요? 치고 올라갈 만한 자리였지만 구울파았다가 다시금 요 가격대 올려주면서 지금 이 상승 추세 몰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근데 보세요. 오늘 요런 자리에서 대부분 관심 있어 하신다니까요. 요럴 때 안 보시고 요럴 때. 자, HD 현대일렉트릭은 어제도 드렸었죠. 모두 모두 수익 내시라고. 공부방 와 계신 분들은 두렁이가 또 실시간으로 이렇게 적어드릴 테니까 매수 타점 놓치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꼭 들어와 계세요. 정말이지 도움 많이 됩니다. 자, 100% 무료 공부방이라고 말씀드렸죠. 부담 없이 오셔도 됩니다. 오시는 방법 두렁이 개인 번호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두렁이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링크 클릭하시면 2, 3초 만에 공부방 입장이 가능하시니까 꼭 원하시는 분들만 들어와 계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두렁이는 링크만 딱 전달해드리고 절대 불법적인 전화 문자 드리지 않아요. 사칭 항상 주의해주세요. 자, 세 번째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댓글 적어주시는 분들도 너무 감사합니다. 자, 세 번째 보실 종목은 일진전기입니다. 자, 일진전기 요거 넥스트레이드 거래소 때문에 차트 왜곡이 있는데 KRX 시세로 볼게요. 자, 일진전기도 상승 모멘텀이 확실하죠. 초고압 변압기와 케이블을 주력으로 생산하는 종합 전력기기 기업. 마찬가지로 북미 중심의 초고압 변압기 수주 잔고 올라가고 있죠. 고수익성 전선 부문 매출 확대. 자, 이런 거로 인해서 수익성이 크게 개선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일진전기도 마찬가지로 이 저점 영역대에서 쭉 끌어올리면서 여기서 한번 지려밟고 올라갈 만한 자리 횡보 옆으로 기었죠. 그러면서 다시 끌어올릴 때 여기 전고점 영역대에 지려밟고 올라갈 만한 자리였습니다만 지수의 영향 눌렀다가 올렸다가 눌렀다가 올렸다가 이렇게 반복을 해가면서 가격대를 스물스물 올려주고 있어요. 지금 71,500원까지 올라왔는데 일진전기는 이렇게 정리해드릴게요. 71,600원 밑으로 1차 확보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2차 잡는 자리 요 65,000원, 65,100원대 이렇게 21선 이평선 맞닿을 만한 구간. 자, 여기서 1차, 여기서 2차 65,100원에서 확실히 지지 여부를 보고 2차 잡는 자리로 확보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65,100원대 어디에요? 여기 고점 영역대 도달 이후에 눌러줬다가 저점 깨지 않고 다시금 올려주면서 돌파 시도하려고 했다가 못 가고 힘 모은 다음에 올려줬던 자리가 요 65,100원대이기 때문에 요 전략대로 관심 종목에 넣어두셔서 공략을 한번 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잠깐 하나금융지주를 보세요. 두렁이가 갑자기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은, 자, 두렁이가 12월, 1월, 26년 1월 준비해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지금 2월로 넘어가고 있죠. 자, 12월 2일에 하나금융지주를 97,300원에 딱 말씀드리면서 은행주들 큰 수익보다는 안정적으로 끌고 가기 좋은 섹터 중에 하나다. 포트폴리오 방어 측면에서 유리하다. 은행주들은 모두 보유가 가능할 정도라 말씀을 드렸죠. 자, 투자가 운일까요? 은행주들 상승 지금 준비하나요? 이미 올라가고 있어요. 자, 12월 초부터 은행 관련주 투자의 근거는 명확했죠. 자, 근데 그래요. 그 당시에 상승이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는 의심합니다. 그리고 잘 몰라요. 근데 상승이 나오면 그제서야 알게 되죠. 뒤에 뉴스 나오죠. 한두 달 시간이 지나면 아무도 몰랐던 내용이 사실이 되고, 근데 우리 공부방에서는 뭡니까? 이미 수익이 어느 정도 쌓인 상황이죠. 거기서 뒤늦게 개미들 따라붙고 거래량 유입되면은 올라갔던 주가가 더 올라간다는 거죠. 근데 대부분 이런 위치에서 따라붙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렁이가 미리미리 준비하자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대한전선이었고요. 두 번째 HD현대일렉트릭, 세 번째 일진전기였습니다. 자, 모든 종목들을 두렁이가 한 영상에 담을 순 없지만 공부방에서는 실시간으로 잡아갈 만한 종목들 추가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종목 올라갈 종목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한 종목만 공략을 하겠다 이게 아니라 올라갈 수 있을 만한 기업들은 싹 다 잡아가겠다라는 생각으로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무엇보다 종목 선정이 중요합니다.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두렁이 공부방 오셔서 제가 드린 종목 위주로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보세요. 아시겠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